여러분들의 딸랑이가 이제 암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남성분들 좋은 소식이에요. 자위를 해도 괜찮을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수탉을 어루만지는 것이 건강한 행위일지도 모른다는 거죠. 그렇습니다, 여러분. 쉑쉑해도 부끄러울 이유가 없는 거죠. 저희 말만 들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요. 과학을 들으세요. 하버드 대학의 연구원들에 따르면 자주 나만의 시간을 가지는 남성들은 전립선 암에 걸릴 가능성이 무려 3배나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. 사정을 하면 전립선에 있는 암을 일으킬 수 있는 독소들이 화장실 물내리듯 시원하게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. 연구원들은 생명을 불어넣는 자위의 딱 적당한 횟수는 한 달에 21번이라고 전했습니다. 그러나 이것만으로 장수를 하는데 충분할 거라고는 생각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겁니다. 건강한 식단과 운동하는 것도 꼭 잊지 마세요. 그리고 또한 알아두셔야 할 점은 파트너와 성적 만족에 이르는 것도 또한 기대되는 그 효과와 맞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. 미국 암학회에 따르면 미국인 7명 중 1명이 살다가 한 번쯤은 전립선암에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올해 미국에서만 16만 명 이상이 전립선암 진단을 받을 것이라는 예상치가 나왔는데요. 남성분들 뭘 기다리시나요? 얼른 전립선암을 일으킬 수 있는 독소들 쫙 빼러 가세요.